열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해서 다 직선이 되면 좋겠는데 되긴 돼요. 중복을 빼야 되겠죠. 중복은 요 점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게 되면 직선이 한 가지만 표현이 돼요. 이런 직선이 몇 개 있을까? 그러니까 여기서 중복되는 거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면 다 빼버리면 안 되니까 괄호로 표현할게요. 마이너스에 일 요렇게 해주면 중복되는 거 다 빼고 플러스 일 해줘야 지금 이런 이야기인 거죠. 이 선이 몇 개 있겠냐고. 이런 경우가 다섯 개 있죠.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죠. 그래서 여긴 곱하기 오 이런 형태로 해주면 돼요. 사십오, 육, 오 빼기 삼십 해주고 더하기 오를 해주고.